네, 2021년 9월 고1 모의고사 31번 내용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 표시를 좀 하고 들어갈게요. 저기 it that 구문이 나와 있죠. 자, it that의 성분 어떤 겁니까? 네, 이거 it that 강조입니다. 자, sometimes 때때로, 때때로, 자, 바로 더 심플한, 네, 더 단순한 제품이다 라고 해서 네, 여기 이제 밑줄 친 이 부분을 지금 강조하고 있죠. 자, 요것은 it that 강조용법입니다. 강조. 바로 더 단순한 제품이에요. 자, 뭐 하는 것은, 주는 것은. 그죠? 뭐 사형식, 그죠? 사형식. A에게 B를 주다. 간접 목적어, 비즈니스에게, 기업체에게 경쟁적인 이점을 가져다 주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간목, 직목. 자, competitive 하면 경쟁적인, 네, advantage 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점. 여기서 이제 비교 우위라고 했죠. 경쟁상에 있어서 이점을 가져다 주는 건 더 단순한 제품이라는 거죠. 요 단순하다는 요 말, 자, 이 말이 좀 중요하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it that 강조인데요. 선행사가 사물의 개념인데다가 뒤에 당장 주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 자, which로 바꿔 쓸 수가 있겠네요. 그죠? 제품이 단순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품이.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거 이제 요렇게 끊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until 뭐뭐까지. 자, recently 최근까지 자전거는 네, had to 뭐뭐 해야 했다. had to have 네, 가져야 했습니다. 많은 기어들을 그 자전거의 그 기어 속력에 따라서 다르게 이렇게 하는 그 기어 장치 아시죠? 그죠? 네. 종종 15개에서 20개까지 많은 기어들을 가져야 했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뭔가 기능을 제공한다는 걸 또 어필도 해야 했겠죠. 그죠? 자, 그들이 to be considered 여겨지기 위해, 여겨지기 위해. 자, 뭐라고 여겨집니까? high-end 최고급이라고 하면 밑에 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최고급의 것이라 여겨지기 위해서는 네, 많은 기어들을 가져야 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여기에는 이 them, 네, 이 them은 여기 나와 있는 이 bicycles, 자전거들을 가리킵니다. 복수로 받아야겠죠? 복수. 네. it이라고 하시면 안 되겠어요. it. 자전거들이 여기는 게 아니라 여겨지는 거죠. 그죠? 여겨지는 거. 자, 그래서 수동태 be pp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consider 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보시면, 네, 그 자전거들이 이제 여겨지기 위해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것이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 뒤에는 늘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와줘야 합니다. to. 이렇게 말이죠. 그죠? <clears throat> 자, 됐죠? 이런 식의 문법의 내용을 좀 보시면 되고, 자, 우리 회사의 자전거는 이런 내용도 있고, 이런 특징도 있고, 네, 이런 성능도 있습니다. 이런 기능도 있어요. 대단히 여러 가지를 복잡하게 막 끼워 놨었단 말이죠. 자, 그랬는데, 네, 이렇게 해석을 좀 참고하시고요. 자, 그랬는데, 요 괄호 한번 합시다. 이렇게 끊어 가시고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괄호 이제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하면 요거 네모 하셔야죠. 여기서부터 이제 좀 다른 얘기 하겠다 이거죠, 그죠? 네. 자, 하지만 네, fixed입니다. 이제 고정식 기어 자전거죠. Fix가 고정시키다니까요. Fixed니까 고정된 기어 자전거예요. 근데 가진입니다. 가진. 뭘 가졌어요? 요거 중요하죠, 여러분들. 최소한의 특징, 특히나 이 미니멀. 그죠? 특히나 미니멀. 최소한의 특징을 가진 그런 고정식 기어. 아까 위에서 말한 이 단순하다, 단순하다. 최소한의 특징, 최소한. 뭔가 좀 상통하는 면이 있다고 봐요. 최소한의 특징을 가진 고정식 기어를 가진 자전거는 have become 되어 왔습니다. 더 인기 있게 되어 왔습니다. 자, 이때 as는 이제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뭐뭐 함에 따라, 그죠? 함에 따라. 자, those. Those는 이제 those people이죠. 사람들이죠. 네. 그 자전거들을 사는 사람들이 are happy, 행복해하는 거죠. 네. 여기서는 이제 happy, be happy to 하면 기꺼이 뭐뭐 하다라고 해서요. 자, 요때의 happy는 이제 willing으로 바꿔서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기꺼이 이제 지불함에 따라 이렇게 되겠죠. 기꺼이 더 많이 지불합니다. 자, for 뭐에 대해서요? 네, much less. 그러니까 훨씬 더 적은, 훨씬 더 적은. 여기서는요, 아마 이런 것들이 좀 생략되지 않았을까. 그죠? 이 뒤에 말이죠. 훨씬 더 적은 특징들에 대해서 오히려 더 많이 지불 기꺼이 함에 따라 단순화된 그런 자전거가 더 인기를 갖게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굳이 예, 개발 비용이나 네, 뭐 재료 비용 이런 거 더해서 비싸게 팔 필요가 없게 되었다는 거죠. 사람들은 의외로 성능이 조금은 덜할지라도 더 단순한 걸, 더 적은 것을 좋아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한번 이렇게 표시를 해 보시면 좋겠죠, 그죠? 더 적은 것에 대해서 기꺼이 더 지불을 하더라. 네, 이런 얘기였어요. 자, 되셨죠? 자, 이렇게 한번 또 문장을 구분 지어 봅시다. 자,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네. 아, the overall이에요. overall. 그 전체적인, 네, 전체적인, 네, profitability. profitable 하면 이득이 되는 이런 뜻이죠. 이윤에. 요거는 이제 수익성이라고 그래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자전거들. 자, 이런 자전거는 이제 단순한 자전거들이에요. 단순한 기능을 가진 그런 자전거의 전체 수익성이 훨씬 higher, 더 높았다라는 얘기죠. 자, 뭐보다? 더 복잡한 그런 ones보다, 자전거들보다. 네, 이 ones는 이 자전거들을 받았죠. 네, 복수라서 s를 붙였어요. 자, 그런데 because 왜 그러느냐? 자, 왜 그러냐면, 자, 여기에다가 또 표시를 한번 해보죠. 얘네들은 이런저런 이런저런 아주 최고급의 여러 개를 다 중구난방으로 섞어 놓지 않고 그 자전거들은 do a single thing, 네. 아주 한 가지 것을 정말로 잘했다라는 거죠. 이 자전거들이 편안함이 좋았다라든가, 그죠? 뭐 이렇게 크기가 적절하거나 뭐 디자인이 예뻐, 하여간 뭐 한 가지 것을 정말 잘했다는 거죠. 네, 뭐뭐 없이, 비용 없이, 그죠? 네, 그 추가되는 그 복잡성에 대한 비용 없이 한 가지만 정말 아주 잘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단순함에 더 열광하더라, 이런 얘기죠. 되셨죠, 여러분? 네. 자, 여기 아까도 여기 비교급 강조가 나왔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도 설명을 안 드렸는데 higher 비교급을 훨씬이란 뜻으로 강조하는 거죠. much 말고 뭐가 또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even이나 still, a lot, far. 네, 이렇게 much를 포함해서 이렇게 전체 다섯 가지가 비교급을 수식을 하고요. 네, 원급을 수식하는 very는 네, 이 자리에 올 수가 없겠죠.
이런 거 보시면 되고, 자, 사람이 복잡성을 추가를 하는 것이고 복잡성은 추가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수동의 PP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확실하게 맥락이 잡히죠? 네, 복잡해서 <clears throat> 아주 좋은 그런 것보다는 조금 성능은 덜하더라도 네, 단순한 걸 사람들은 좋아하더라. 이렇게 맥락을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e war, 전치사, 전치사에서 한번 끊어가 볼게요. 해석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회사들은 should be careful, 네, 주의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합니다. 자, of 뭐에 대해서 주의해야 되느냐? Getting into war. 이 전쟁에 참가하는 것. 그죠? 전쟁에 get into가 이제 끼어드는 거죠. 네, 수행하는 겁니다. 참가하는 것에 주의해야 되는데, 자, over 뭐에 대한 거냐? 뭐에 대한 거냐? 이 추가하는 more features, 더 많은 기능들을 추가하는 전쟁에 참가하는 것에 주의해야 되죠. 자, 누구와 전쟁합니까? With their competitors. 네, 경쟁자들이죠. 경쟁사들이 되겠습니다. 이 회사가 네, 이 자전거에 이런 기능을 달았어. 우리도 달아야지. 이 경쟁자의 자전거에는 이런 것도 돼? 그럼 우리도 해야지. 서로 서로 이제 기능들을 복잡하게 자꾸 추가한단 말이죠. 근데 소비자들이 이제 그걸 좋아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글에 따르면 너무 복잡해지는 거 선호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때 as는 이제 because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 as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because와 같은 뜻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s 왜 그러냐면요. 자, 이것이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또 뭐냐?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바로 이거죠. 더 많은 기능을 이제 추가하는 것. 네, 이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더 많은 기능을 이제 추가해야 하는 것이 네, 증가시킬 것이기 때문이죠. 비용을. 그죠? 자, 맥락상 비용을 증가시킨다라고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네, almost certainly 거의 확실히 확실히 수익성은 감소시킬 것이기 때문이죠. 감소. 자, 왜냐하면요. 자, 왜냐하면 이 그 경쟁적인 이렇게 되겠죠. 그죠? 경쟁적 그 압박, 뭐에 대한? 네, 가격에 대한. 이 경쟁사가 말이죠. 요런 기능을 추가했는데 상당히 낮은 가격으로 출시했어요. 아, 그럼 우리도 이러한 기능을 추가는 해야겠고 비용은 늘어갔고, 그죠? 그런데 가격은 낮춰야겠거든. 수익성은 줄여지게 되겠죠. 그죠?
그죠? 자, 이런 경쟁사 입장에서도 단점이 있더라 라는 거죠. 됐습니까, 여러분? 네, 그래서 자, 전치사 플러스 ing 형태의 자, get into 참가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 위에서는요, 복잡성이 추가되어지는 것이라 자, ed 표현을 했는데 여기서는 이 전쟁이 그 추가하는 전쟁이죠. 그죠? 추가하는 전쟁. 자, 목적어를 갖춰가지고 자, ing 표현을 지금 했습니다. 그죠? 자, 어휘적으로 늘어나고 줄어든다. 네, 이런 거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자주 나오는 거죠. 자, 뒤에 보시면 네, 가격에 대한 경쟁적 압박 해서 주어 동사가 없어요. 주어 동사가 없기 때문에 전치사로 받아야 합니다. 단순하게 뭐 because를 쓰신다든가 뭐 since를 쓰신다든가 네, 이러면 안 되겠습니다. because와 since는 접속사라서 주어 동사가 뒤에 있어야 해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복잡한 것보다는 단순한 걸 좋아하는 이 소비자들, 그에 대한 기업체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